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사월 사일 최고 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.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최소 십 시드 이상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차가운피 검은 발키리 공략입니다. 차가운 피를 잡기 위해서는 단서로 이 보석사냥꾼을 먼저 클리어를 하셔야 되고, 사가 헤르모드의 복수를 이제 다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. 헤르모드의 복수 같은 경우에는 오십 레벨 달성 후 메인퀘 이십삼 다시 사십일까지 클리어가 가능해야 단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저는 전부 다 완료를 해서 이제 차가운 피만 잡으면 됩니다. 차가운 피 보상으로는 실바린 삼십 개. 자, 요즘 많이 필요한 핫한 아이템이죠. 자, 그리고 마비적중 일 퍼센트를 올릴 수 있는 컬렉션 장비를 얻을 수가 있고요. 이 차가운 피를 찾으시려면 글라시르 숲의 하얀 늑대계곡 위 사진 이 위치로 가시면 이 차가운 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글라시르 숲의 하얀 늑대계곡 이제 라키온을 찍고 즉시 이동. 여기잖아.
어.
자, 여기 찍고 이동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오면 어, 지팡이 하나 있죠. 상호작용을 통해서 차가운 피 불러내 보겠습니다. 잡아보자. 오, 발차기. 오, 너무 쉽습니다. <laughs> 야, 쫙쫙 따네. 내가 아니고 차가운 피가. 자, 마지막 멋있게 필살기 맞고. 자, 보상 줘라. 증표 등록 보상. 자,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됐습니다. 등록. 오, 육십 올랐네요. 차가운 피를 잡아서 룬 개방이 되었습니다. 오, 이백십!
오, 십만!
자, 십만 드디어 넘었습니다. 물리피해 삼 퍼센트, 마비적중 이 퍼센트. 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이번 영상은 헤르모드의 복수 공략 영상이고요. 자, 이번 헤르모드의 복수를 클리어하게 되면 운명의서가 전체가 완료가 되면서 완료 보상으로 상급 기술의 숙련서 열 개, 시간의 원서 이 컬렉션을 등록을 하게 되면 강태피해 이 퍼센트를 가져갈 수가 있고, 학급오른 열 개, 황금열쇠 세 개까지 자, 얻을 수가 있죠. 헤르모드의 복수 또 보상으로는 엠버 오백, 이둔의 브레슬릿, 보물, 오래된 은화 일곱 개. 자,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레이븐스 홀에 있는 헤르모드를 찾아가 보자. 자, 레이븐스 홀로 가보겠습니다. 헤르모드는 이 층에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자, 두 번째, 예언자와 대화. 소문의 예언자는 이둔의 골짜기에 있는 황금사과나무 앞에 있다. 황금사과나무 즉시 이동. 저 앞에 하나 큰 나무 보이시죠? 자, 소문의 예언자 대화를 해주면 자, 이 번 클리어가 됩니다. 레이븐스 홀에 있는 헤르모드에 돌아가 다시 한번 말을 걸어주겠습니다.
자, 대화하면 클리어가 됐고요. 자, 사 번 운명의 향 피우기 트롤의 무덤 일 층 고대의 비석 앞으로 가서 향을 피워보자. 고대의 비석 클릭해서 즉시 이동. 어, 이게 향인 것 같아요. 바로 앞에. 자, 향 피워보겠습니다. 자, 클리어가 됐고요. 자, 오 번 헤르모드와 대화. 헤르모드 시점으로 가서 일 분 정도 진행을 하시면 클리어가 됩니다. 헤르모드와 대화를 하면 자, 완료가 됐습니다. 사월 사일 최고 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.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최소 십 시드 이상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